한국 맥도날드가 기부문화 확산 및 자선기금 모금을 위한 자전거 국토 종주 이공이이 코리아 채리티 라이드를 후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리아 채리티 라이드는 사 인 일 팀으로 구성된 참가자가 부산에서 서울까지 총 오백삼십 킬로미터의 코스를 함께 완주하며 기부 활동을 펼치는 자전거 국토 종주입니다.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이했으며 지난해에는 총 일억 천칠백만 원의 기부금을 자선단체에 전달하는 성과를 이룬 바 있습니다. 이공이이 코리아 채리티 라이드에는 맥도날드가 메인 파트너로 후원에 나섰으며 총 이백사십 명의 참가자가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맥도날드는 부산 덕천 디티점을 출발 장소로 제공하고 출발지와 도착지에 각각 맥모닝과 빅맥 삼백 인분씩을 지원해 라이더들의 안전과 한 끼를 책임졌습니다. 또한 참가들에게는 맥도날드 로고가 삽입된 기념 저지가 제공됐습니다. 맥도날드 관계자는 이공이이 코리아 채리티 라이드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도전의 의미와 나눔의 기쁨을 전파하게 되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맥도날드는 도움이 필요한 사회 곳곳에 따스한 손길을 전하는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